자, 오늘의 이 부 순서 ButHere! 지금은 너무 어려운 코로나의 상황. 하지만 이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니 버티어 봅니다. 그래서 ButHere! 이제 퀴즈를 통해서 다드림의 예수마이원더풀로드 관련 문제를 풀고 God bless you! 주님의 축복이 God bless! 아낌없이 주시는 선물로 전달될 예정이니 눈과 귀는 고정!
한글 좀 하시죠? 읽어보세요.
이응, 시옷, 미음, 이응, 이응, 인삼맛 우유.
못하네. 예수 마이 원더풀 로드예요. 아직도 모르셨나요? 서인천중앙교회 축제 다드림의 예수마이원더풀로드.
어.
유튜브 다드림 채널 구독!
구독.
성경,
아, 아, 아. 성경.
찬양,
찬양.
말씀.
말씀? 아! 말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다드림 여름철 거룩한 모임 예수마이원더풀로드. 사랑하는 다드림 친구들, 지금까지 우리는 비대면으로 다 떨어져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이것은 어디서든 우리가 예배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해요. 비대면이든 대면이든 in His way, in His time으로 모이기에 힘써야 해요.
우리가 사 인 수련회로 한 명 한 명 어려운 상황에서 만난 것은 시작이지 끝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처럼 정말 중요한 것은 함께 힘을 모아서 그로 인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아뢰이는 것이에요. 근데 이걸 누가 하는 걸까요? 바로 내가 하는 거예요. 제 얼굴이 마지막 정답인 것처럼 오늘 수련회의 마지막에는 여러분의 얼굴이 고백되면 좋겠어요. 이제 개학으로 분주하고 또 어렵겠지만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예수님께 아뢰이는 다드리머 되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레클로리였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